안녕하세요. 딥스푼 정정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 기초 터미널 명령어 Mac Linux 편에 이어서 Windows 버전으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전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서 이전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 중 좀 중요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컴퓨터와 상호작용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방식이 씨엘아이라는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 방식이 지유아이라는 방식이 있습니다. 씨엘아이란 텍스트를 이용해서 컴퓨터에게 어떠한 명령을 내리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그런 텍스트를 적는 공간을 터미널 혹은 shell이라고 했었어요. 지유아이는 어떤 어플리케이션의 아이콘이라든지 혹은 버튼, 마우스 등등을 이용해서 그래픽적인 방식을 이용해 입력을 주고 상호작용을 하는 방식을 지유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이 두 가지 경우 모두 컴퓨터한테는 어떠한 실행을 요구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을 이용해서든 컴퓨터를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각각의 장점과 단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유아이로 편한 부분이 있고 씨엘아이로 편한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희는 씨엘아이를 통해 컴퓨터한테 특정 명령을 내리는 과정을 보려고 합니다. 컴퓨터가 돌아가는 방식을 운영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 운영 방식은 운영 체제에 의해서 컨트롤이 됩니다. 운영 체제 오에스라고 부르는 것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었고요. 유닉스와 도스라고 하는 대표적인 운영 체제가 존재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유닉스를 기반으로 한 Mac과 Linux 버전의 터미널을 살펴봤었고, 오늘은 도스를 기반으로 하는 윈도우의 터미널 작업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윈도우에서 사용하는 터미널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이야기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씨엠디라고 하는 터미널이에요. 윈도우 초기 시절부터 사용이 되던 기본 터미널이었습니다. 하지만 명령어가 제한적이고 여러 편의성이 부족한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전용으로 설계가 되었었기 때문에 다른 운영체제와 호환이 되지 않는 점도 불편한 점이었죠. 이러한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 나온 터미널이 PowerShell이라고 하는 터미널이에요. 앞서 설명드린 씨엠디의 여러 단점들을 보완했기 때문에 현재는 필요에 따라 기본 터미널로 사용할 수 있는 하나의 옵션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PowerShell은 유닉스 계열의 운영체제의 터미널과 비슷한 터미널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따라서 비교적 씨엘아이를 많이 사용하는 유닉스 기반의 오에스를 사용하던 사용자들이 쉽게 적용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PowerShell에서 기본적으로 세팅해둔 명령어에 별명을 지어뒀습니다. 정확히는 alias라고 이야기를 해요. PowerShell에 있는 명령어 중에 같은 기능을 수행하는 유닉스 기반의 명령어들을 alias, 별명을 매칭을 시켜놔서 유닉스 계열에서 사용을 하는 명령어를 입력했었을 때 그 기대하는 행동을 수행하도록 지정을 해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엘에스라고 하는 명령어, 지금 현재 폴더 내에 있는 하위 폴더 혹은 하위 파일들을 볼 수 있는 유닉스 기반의 터미널 명령어였죠. 이런 기능을 할 수 있는 명령어가 PowerShell에도 똑같이 존재합니다. get child item 이라는 명령어예요. get child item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하지 않아도 엘에스를 입력해도 get child item이 실행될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PowerShell 덕분에 유닉스 기반의 터미널에 익숙하신 분들도 윈도우에서도 큰 허들 없이 씨엘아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활용성과 범용성을 위해 PowerShell을 이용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werShell을 실행시키는 방법은 윈도우 키를 누르신 뒤에 PowerShell을 클릭을 해주시면 쉽게 접근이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와 마찬가지로 심볼을 설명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사실 PowerShell과 유닉스 기반의 터미널 명령어는 공통된 부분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후 명령어에서도 그렇고 지금 심볼에서도 그렇고 공통된 부분과 약간의 다른 부분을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전에 컴퓨터 파일 시스템이 계층 구조를 이뤄서 마치 나무와 비슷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특수한 폴더를 의미하는 여러 가지 심볼들이 존재합니다. 현재 폴더를 의미하는 점, 상위 폴더를 의미하는 점점, 홈 디렉토리, 물결, 와일드카드, 별표 이러한 부분은 공통적인 부분이에요. 하지만 다른 부분이 존재합니다. 유닉스에서는 슬래시 심볼을 활용해서 경로 구분자와 루트 폴더를 표현을 했었죠. 하지만 윈도우에서는 슬래시가 아니라 역슬래시를 활용해서 경로 구분자를 사용을 하고요. 루트 폴더의 경우에는 드라이브별로 따로 관리를 하고 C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C라는 명령어를 앞에 넣고 땡땡을 입력한 뒤에 역슬래시를 입력해서 C 드라이브 상에서의 루트 폴더다 혹은 D 드라이브 상에서의 루트 폴더다를 표현을 해주게 됩니다. 이 부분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 차이점인 부분을 숙지하시고 저희는 명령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위치와 경로입니다. get location 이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어요. 이 명령어는 지금 나의 위치가 어디인지를 알려주는 명령어예요. 그래서 get location을 활용하면 터미널 상에서 나의 위치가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PowerShell 상태에서 get location이라고 입력을 해서 엔터를 쳐주시면 지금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또는 유닉스 기반 오에스에서 활용을 했었던 피더블유디라는 걸 입력했었을 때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set location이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현재 작업의 위치를 다른 폴더로 이동하는 명령어예요. 유닉스 계열에서는 씨디라고 하는 명령어로 활용을 했었죠. PowerShell에서는 cd 명령어와 alias가 맺어져 있기 때문에 set location 혹은 씨디라는 명령어 두 가지를 다 사용해서 작업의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PowerShell로 돌아와서 작업의 위치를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있는 작업 위치는 바탕화면인 데스크탑 폴더 아래에 티엠피라는 폴더를 만들었고 그 폴더 내부에 들어와 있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바탕화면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은 현재 폴더를 기준으로 상위 폴더이기 때문에 점점이라고 하는 심볼로 표현이 가능하죠. 그래서 데스크탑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t location이라는 명령어를 이용해서 상위 폴더로 이동을 했죠. 그러면 현재의 위치가 temp 폴더에서 데스크탑 바탕화면 폴더로 이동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alias가 맺어져 있는 cd 명령어를 통해 다시 temp 폴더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cd tmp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그곳으로 위치가 이동이 됩니다. 이전에 cd 명령어와 관련이 되어 있는 명령어 중에 바로 이전에 있었던 곳으로 돌아가는 명령어인 cd 빼기 명령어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PowerShell에서는 cd 빼기 명령어가 먹히진 않아요. 이렇게 에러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get child item 이라는 명령어입니다. 현재 폴더 밑에 하위 폴더 혹은 파일이 무엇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명령어이고요. 유닉스 계열에서 살펴봤을 땐 엘에스라는 명령어와 alias가 맺어져 있어요. 그래서 다시 PowerShell로 돌아가서 현재 작업의 위치는 tmp 폴더에 있습니다. 이 폴더는 아무것도 들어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get child item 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했을 때 아무것도 뜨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폴더 내부에 하나의 폴더를 새롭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실 수 있는 것처럼 탐색기를 열어놨고요. 이 탐색기 내부에서 지금 위치가 tmp 내부에 있죠. 폴더를 만들어 볼게요. 테스트 일과 테스트 이라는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그럼 다시 PowerShell 상에서 get child item을 클릭해 보면 이렇게 두 개의 폴더가 있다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유닉스에서 활용하는 ls 명령어를 입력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alias가 맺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희가 엘에스를 사용했었을 때는 ls 빼기 l 옵션과 빼기 a 옵션을 설명드렸었거든요.
빼기 L 옵션은 존재하는 하위 폴더 혹은 파일에 구체적인 세부 명세 사항들을 같이 보여주는 옵션이었고요. 빼기 A 옵션은 숨겨진 파일들을 같이 보여주는 옵션이었었어요. 그런데 PowerShell에서 사용하는 ls 혹은 getChildItem은 상세 보기가 기본적으로 표시가 되는 상태로 나옵니다. 그래서 빼기 L 옵션은 존재하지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빼기 A 옵션, 모든 걸 보여줘 라는 그런 명령어는 존재하기는 하는데 alias가 맺어져 있진 않아요. 이런 식으로 ls 빼기 A 옵션을 입력해보면 해당 매개 변수를 처리할 수 없다라는 명령어가 나옵니다. 대신 getChildItem에 false라는 옵션을 주게 되면 ls 빼기 a와 같이 숨겨진 모든 폴더와 파일을 보여줘 라는 명령어를 수행하게 됩니다. 지금 이 폴더 내부에는 숨겨진 파일이 존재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숨겨진 파일이 보여지진 않지만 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편집 관련 명령어를 좀 살펴보도록 하죠. New item, item type, directory 라는 명령어입니다. 이름에서 확 느낌이 오듯이 새로운 폴더를 생성하는 명령어예요. 유닉스 계열에 있는 mkdir이라는 명령어와 alias가 맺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여지는 이 temp라고 하는 폴더 내부에서 이번에는 테스트 쓰리라고 하는 폴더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new item, item type은 directory 해주고 한 칸 띄신 뒤에 테스트 쓰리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오른쪽에 바로 보였죠? 새로운 테스트 쓰리라고 하는 폴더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alias가 맺어져 있는 mkdir 명령어를 이용해서 테스트 포라고 하는 폴더를 새롭게 만들어 보면 오른쪽에 하나의 폴더가 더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폴더를 만들었다면 이번엔 삭제하는 것도 살펴봐야겠죠. remove item 이라고 하는 명령어고요. 폴더나 파일을 삭제하는데 사용이 됩니다. 유닉스 계열에서 알엠이라고 하는 명령어와 alias가 맺어져 있어요. 현재 작업 폴더 내부에는 네 개의 빈 폴더가 존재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만든 테스트 포라고 하는 폴더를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move item 한 칸 띄고 테스트 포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오른쪽에 보여지는 것처럼 테스트 포 폴더가 지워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alias가 맺어져 있는 알엠이라는 명령어로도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특정 폴더 밑에 하위 파일이나 하위 폴더 등이 존재한다면 그 폴더를 지우기 위해서는 recursive라고 하는 옵션을 추가로 주어야 해요. 테스트 투라고 하는 폴더 내부에 테스트 파이브라고 하는 폴더와 hello 점 티엑스티라고 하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넣어 놨습니다. 이 폴더와 이 파일을 포함하는 테스트 투라고 하는 폴더를 삭제하기 위해서는 보이시는 것처럼 remove item에 recurse라고 하는 옵션을 추가로 주시고 삭제하기를 원하는 폴더를 적어 주셔야 해요. 그래서 입력을 해보면 테스트 투라고 하는 폴더가 삭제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alias가 맺어져 있는 알엠을 이용해서 recurse 옵션처럼 빼기 r 옵션을 주고 폴더를 삭제할 수도 있어요. 오른쪽에 보면 모든 폴더가 사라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카피 옵션이에요. 특정 파일이나 폴더를 복사 붙여넣기 할 수 있는 명령어이고요. 유닉스 계열에서 씨피라고 하는 명령어와 동일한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이번엔 티엠피라고 하는 폴더 내부에 hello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하나 넣어놨습니다. 이 파일을 복사해서 hello 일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보이시는 것처럼 hello 점 티엑스티를 hello 일 점 티엑스티로 복사 붙여넣기 해라 라고 입력을 해주실 수 있고요. 그러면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hello 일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이 생겼죠. 마찬가지로 alias가 맺어져 있는 cp 명령어를 그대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hello 점 티엑스티를 복사해서 hello 이 점 티엑스티 명령어를 실행을 해보면 하나의 파일이 더 생겼죠. 이런 식으로 복사 붙여넣기 과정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폴더 자체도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해요. 그래서 recurse 옵션 혹은 빼기 r 옵션을 같이 입력을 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move item이라는 명령어예요. 파일이나 폴더의 위치를 바꾸는 과정에서 혹은 이름을 바꾸는 과정에서 사용을 하는 명령어입니다. 유닉스 계열에서 엠브이라고 하는 명령어가 수행하는 역할이죠. 역시 이 명령어와 alias가 맺어져 있습니다. 현재 작업하는 폴더 내부에는 새로운 폴더가 없기 때문에 hello folder라고 하는 이름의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mkdir 명령어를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폴더가 하나 생성이 됐죠. 이 상태에서 hello 점 티엑스티를 hello folder 내부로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move item을 해줄 거고 어떤 파일을 hello 점 티엑스티를 어디로 이동시킬 거냐면 hello folder라고 하는 폴더의 내부로 이동을 시켜 줄 거예요. 그 폴더 내부로 이동시켜 줄 거니까 경로 구분자를 넣어 준 겁니다. 실행을 시켜보면 hello 점 티엑스티는 현재 폴더에서는 사라졌고요. hello 폴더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에 hello 점 티엑스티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폴더 내부에 있는 hello 점 티엑스티를 다시 밖으로 빼볼게요. 이번엔 mv 명령어를 이용해 볼까요? move 이동을 할 거고요. hello 폴더 안에 있는 파일을 밖으로 빼올 거죠. 그래서 hello folder를 이용할 건데 PowerShell에서도 탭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만 치시고 탭을 눌러주면 자동으로 나머지 명령어를 알아서 적어줍니다. 그 내부에서 어떤 거?
역시 탭을 눌러서 hello 점 티엑스티를 이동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해줄 거고요. 위치는 어디로? 한 칸 띄어서 현재 폴더 위치 안으로 이동을 시켜줄 거다 라고 실행을 시켜주면 탐색기에서 hello 점 티엑스티가 사라졌죠. 하지만 이 tmp 폴더로 올라오면 여기 hello 점 티엑스티가 살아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이름을 한번 바꿔볼까요? 이름 바꾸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 hello 점 티엑스티를 hello 삼 점 티엑스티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move hello 점 티엑스티를 hello 삼 점 티엑스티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여기 hello 삼 점 티엑스티라는 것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동 혹은 이름 바꾸기 과정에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 과정에서 탭도 눌러보시면서 폴더 혹은 파일을 navigate 하는 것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기타 명령어예요. clear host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이 전 영상에서 다뤘었던 clear라고 하는 명령어랑 동일한 역할을 수행하고요. 지저분해진 터미널 화면을 정리하고 프롬프트를 위로 쭉 올려주는 명령어예요. 터미널 환경에서 저 명령어를 사용을 하고 엔터를 눌러주게 되시면 터미널 화면이 깨끗해졌죠. 그리고 가장 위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 정리하는데 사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alias가 맺어져 있는 clear라고 하는 명령어를 이용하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뭔가가 적혀 있을 때 clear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터미널 화면이 싹 정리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get help라고 하는 명령어예요. 사용법 그리고 상세 설명서를 보여주는 명령어로 유닉스 계열에서 man 명령어와 동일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man 명령어와 alias가 맺어져 있어요. 터미널 환경 내부에서 get help라고 입력을 하고 엘에스라는 명령어를 입력을 해보면 엘에스에 해당하는 설명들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별칭이라는 부분에 alias들이 어떤 것들이 맺어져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죠. 그래서 쭉 어, 확인을 해 보실 수 있고요. 혹시 설명서가 너무 길다라고 하면 Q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오실 수도 있어요. alias가 맺어져 있기 때문에 man이라고 하는 명령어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get content라고 하는 명령어예요. cat 명령어와 동일한 역할을 수행을 하고요. 특정 파일의 내용을 화면에 보여주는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움직였었던 hello 점 티엑스티 내부의 내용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hello 점 티엑스티는 이름을 바꿨기 때문에 hello 일 점 티엑스티의 내용을 보고 싶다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그 내부에는 이러한 글이 적혀 있다 라고 보여주네요. alias가 맺어져 있기 때문에 cat 명령어로도 확인이 가능해요. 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동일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전 영상에서 봤었던 심볼과 명령어를 기반으로 윈도우 PowerShell에서도 사용하는 방법들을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얼라에서 설명들을 쭉 드렸듯이 PowerShell은 유닉스 계열에서 쓰던 명령어를 거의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옵션이나 혹은 동일한 역할을 해주는 명령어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비슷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윈도우를 쓰시는 분들이 터미널 명령어를 연습하실 때는 이 PowerShell이 상당히 유용할 겁니다. 이 PowerShell 자체 명령어는 동사 빼기 명사의 형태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명령어가 생각보다 좀 길어요. 타이핑 해야 되는 게 좀 많죠. 그리고 대부분의 명령어에 대문자와 소문자가 같이 섞여 있어서 오타의 확률도 좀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윈도우에서도 PowerShell을 이용해 유닉스 계열의 명령어를 사용을 하는 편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명령어들을 조금씩 활용을 해 보시면서 터미널 명령어에 익숙해져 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